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천사농원입니다. 어, 주말 오후인데요. 어, 조금 시원해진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판매 영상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아이는 천합금입니다. 천합금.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는데요. 수형도 좋고 예뻐요. 예쁘다고 하기가 좀 민망하죠? <laughs> 하엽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때는 하엽을 좀 아껴두었다가 살짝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천합금이 이번에 정말 예쁘게 들어왔는데요. 천합금은, 천합금은 어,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어, 이 아이는 무천이 금입니다. 무천이 금도 이번에 멋있는 거 들어왔는데, 어, 여러분, 어, <laughs> 삼만 오천 원 드리고요. 홍등백금은 오늘은 없어요. 오늘은 홍등백금 없고, 어, 다음 주에 농장에 수요일이나 목요일 가서 신상도 있으면 좀 가져오고요. 근데 신상은 아마 구월 초쯤에 될 것 같다 하셔서 그래도 한번, 어, 다녀보겠습니다. 신상 있으면 같이 가져오고 아니면 그냥 예쁜 아이들 좀 더 찾아보겠습니다. 어, 요 아이는, 어, 벽옥금입니다. 벽옥금. 벽옥금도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선라이즈 금입니다. 선라이즈 금. 어, 선라이즈 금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어, 요 아이들, 어, 이렇게 수형이 조금 난해하긴 해도 가을 되면 더욱 멋져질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아이들 삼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선라이즈 금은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조금 약한 듯 해서 그래도 멋스럽습니다. 삼만 오천 원인데 오늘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선라이즈 금. 천합금은 오늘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 많아요. 여러분 오늘 천합금, 어, 없으신 분들 구매하세요. 어, 이거 서리금이고 하나 남았는데요. 이쪽에 살짝 이렇게 잘라졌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 아이에 오늘, 어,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한 개 있어요. 잘라져서 저렴하게 드립니다. 민감하신 분들은 하시지 말고 이거 상관없습니다. 이거 여기에서 또 싸게 나올 거고요. 또 이렇게 키우다 보면 멋스러워지니까요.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핑크 여왕입니다. 핑크 여왕 몇 개 있는데 이 아이들도 삼만 원 드립니다. 어, 이렇게 와서요. 어, 이렇게 와서, 어, 아리엘 철화, 아리엘 철화입니다. 아리엘 철화가 이게 기둥이에요. 딱을 딱을 달궈져 있는데 오늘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아리엘 철화 이 아이 오늘, 어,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 구만 원. 사이즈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여러분 댁에 가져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멋져질 거예요. 어, 멋진 아이 삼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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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 뭘로 하나 요 아이 드릴까요? 이 아이는 사이즈는 큽니다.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데, 어, 이렇게, 예, 이쪽은 쌩얼이고 이쪽은, 어, 철화가 엮여져 있어요. 완전체는 아닙니다. 이제 크면서 예뻐질 건데요. 이 아이는 오늘은, 어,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칠만 원. 어, 이 아이의 사이, 어, 번호 붙여 드릴까요? 어, 번호가 어디로 갔을까요? 제가 가지고 왔어요. 자, 뭘로 철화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삼 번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완전체는 아니에요. 이렇게 큰 아이 삼, 삼, 칠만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이 아이 벽옥금입니다. 벽옥금인데 이렇게, 어, 멋스러워요. 이렇게 예쁜데 이 아이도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삼만 오천 원 벽옥금 삼만 오천 원 드리고, 자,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어, 설산입니다. 설산. 설산인데 따글따글 달궈져 있고요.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설산 육십구 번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설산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청화금도 있고 이렇게 무천이금도 있습니다. 자, 이 아이 자태양입니다. 자태양 요거 이제 농장에 가서 더 가져와야 되는데 자태양은 이거 하나 남았어요. 하나. 요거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자태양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요 아이는 파키프리아, 파키프리아 요 아이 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멋스러운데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피치걸 군생입니다. 피치걸 군생. 따글따글하게 달궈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육십이 번으로 피치걸, 피치걸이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피치걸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렇게 삼 두도 있고 오 두도 있고 사 두도 있고 그래요. 여러분, 어, 피치걸 가을 되면 정말 멋스러워질 아이인데요. 여러분 득템하세요. 정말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음, 프릴수연입니다. 프릴수연. 프릴수연은, 음, 요 아이는, 어, 어, 위에 아이만 드릴게요. 위에 아이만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프릴수연 위에 아이 식물만, 식물만, 식물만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식물만 이만 원 드려요. 삼십육 번. 어, 득템하세요. 식물만 이십이만 원, 이만 원 드립니다. 식물만 이만 원 수연.
프릴수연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쪽으로 와서 오닉스, 오닉스 이렇게 딸딸 달궈진 아이인데요. 너무 멋스럽고 예뻐요. 이 뒤에도 이렇게 멋스러운데 오늘 오, 오닉스 철화, 오닉스 철화 이렇게 멋진 아이 어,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오닉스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음, 옆에 있는 요 아이 삼십이 번, 요 아이도 오닉스 철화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달달 달궈져 가지고 너무 예뻐요. 삼십이 번 오닉스 삼십이 번, 요 아이는 삼십일 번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어, 삼십삼 번입니다. 어, 신데렐라입니다. 요 아이 그 사이즈도 좋고 이 아이가 묵은 아이라서 핑크핑크하고 예뻐질 겁니다. 가을 되면 지금도 핑크핑크하죠. 어, 이렇게 멋진 아이 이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멋진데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득템하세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여러분, 요 아이는, 요 아이는 뭘까요? 설산도 아닌 것 같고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크면서 좀 자라겠죠. 목대가 이렇게 목대가 좋은데 완전 꿀목대인데 아마 한번 무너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른 것 같아요. 여기를 적심을 했겠죠. 적심을 해서 이, 다시 나온 요 아이예요. 적심을 해서 나온 아이인데 에스피로 드리겠습니다. 에스피 요 아이는 오늘 오십 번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에스피 오십 번. 얘 야생으로 정말 멋스러운 아이예요. 어, 제가 많이 싸게 드렸어요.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자, 프레뉴 군생입니다. 삼십, 예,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고 머리 두수는 둘, 넷, 여섯, 일곱 개, 여덟 개 정도 되고요. 어, 이제 점점 달궈지면서 색구를 많이 내어줄 아이입니다. 프레뉴 군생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십삼 번 프레뉴 오십삼 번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육십칠 번 백봉 철화입니다. 이 아이가, 어, 어느 분이 구입을 하셨는데, 어, 제가 그분의 그걸 잊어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아이, 이 아이 찜하셨던 분들 연락 주세요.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어, 오늘은 이 아이 두두리 삼 두 드리겠습니다. 삼 두 이렇게 목대가 있고요. 멋진, 멋진 아이인데 이 아이 삼 두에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 삼십, 오십사 번. 어, 득템하세요. 가을 되면 성장하면서 멋져지겠죠. 이게, 이 아이가 크면서 목질화가 완전히 삼 두로 분리될 거고요. 지금도 분리되어 있습니다. 세 개가 다. 어, 커질 거예요. 자, 득템하세요. 오십사 번. 오십사 번. 음, 파키피덤, 파키피덤 삼 도, 삼 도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십사 번 오만 원. 여기 이 아이는 이 두입니다. 이 두, 이 두인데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자, 이 아이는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 두 사만 원. 자, 득템하세요. 이 아이들은 키우면 키울수록 멋져지는 아이들이에요. 파키피덤. 파키피덤 멋진 아이들. 이 아이 삼 두는 오만 원, 사 두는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laughs> 선목금입니다. 선목금이 저 뒤쪽에 두 아이가 있었어요. 누가 살짝 숨겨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찾았어요. 아싸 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이 아이가 약간 탄자국 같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어, 이 아이 탄자국 같은데 괜찮아요. 그래서 이 아이 이상 있다고 이렇게 민감하게 받아들이실 분은 찜하지 말아주세요. 얘가 이래서 오늘은 이 아이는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십삼 번. 키우시는데 아무 이상 없고 크면서 멋져질 아이입니다. 이 아이의 선목금 오십삼 번 삼만 원 드리고요. 옆에 있는 아이는 오십육 번. 이 아이는 아무, 아무것도 이상이 없어요. 자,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 아이, 어, 그러니까 오십삼 번만, 오십삼 번만 삼만 원 드리고 나머지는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예민하신 분들이 자꾸 그런, 어, 받으시고, 어, 말씀하셔서요. 어, 가격을 아예 다운해서 그거 따로 드리는 겁니다. 아무 이상 없는 거예요. 자, 여기 피치걸 군생들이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너무 멋지죠? 이 아이들, 어, 만 오천 원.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때 여러분, 어, 화분 죽은 아이들 채우세요. 너무 예쁘잖아요. 음, 너무 멋집니다. 류줄리 이렇게 굳어졌는데요. 따글따글 이제 물 주면은 이 아이들이 물 먹으면서 예뻐질 겁니다. 자, 이 아이들 류줄리 군생 만 오천 원 드리고요. 음, 이 아이는 차민 군생입니다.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들어주고 있죠. 너무 예뻐요. 가을 되면 환상적으로 예뻐질 아이인데 강추해드립니다. 차민 군생 왕대품 만 오천 원 드립니다. 크리스뷰티 환엽입니다. 크리스뷰티 환엽. 크리스뷰티 환엽은 이렇게 예쁜데요. 이 아이는 팔천 원 드리고, 개마옥입니다. 개마옥. 오늘 개마옥 세일해 드릴까요? 개마옥 오늘은, 어, 여러분들 화분 메꾸시라고 오늘만, 오늘만 이 가격입니다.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삼십오 번. 삼십오 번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득템하세요. 크리스, 크리스뷰티, 크리스뷰티 이 두 군생. 이 아이도 오늘은 이 팔천 원인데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크리스뷰티 이 두짜리 삼십사 번 부여해 드렸습니다. 이 두짜리, 일 두짜리는 팔천 원 그냥 가고요. 요거는, 어, 여러분들 화분, 빈화분 채우시라고 멋진 아이, 어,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어, 은솔로 삼 두 군생, 삼 두 군생은 팔천 원 드리고요. 어, 이 두 군생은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 어, 요즘 여러분 세일해 드리니까 득템하세요. 이 아이가 여름 되면, 가을 되면 노릇노릇 예뻐질 거예요. 지금도 색감이 이제 많이 밝아졌죠? 많이 밝아졌어요, 여러분. 자, 삼 두는 팔천 원, 이 두는 오천 원 드립니다. 자, 핑크, 어, 루비. 핑크 루비 이 아이 오늘 득템하세요. 이 아이. 핑크 루비 이 아이는 오늘, 어, 사십이 번, 사십이 번 핑크 루비 칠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갈들면 빠-, 빨갛게 물들어 줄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아이 멀로입니다. 멀로가 이렇게 핑크 핑크해지고 층수가 이렇게 높아요. 어, 묵둥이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오늘은 사천 원 드립니다. 어, 빈화분 채우세요. 너무 예뻐요. 단단하게 여름을 잘 났기 때문에 무르지 않고 색감 잘 들어줄 겁니다. 자, 이 아이는 체리 섀도우입니다. 채도 세도, 체리 섀도우 이렇게 멋진 아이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좋은 것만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어, 웨스트 레인보우. 웨스트 레인보우는 한 개는 삼천 원, 두 개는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한 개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 드리고요. 자, 이 아이는 무천이 금입니다. 무천이 금. 자, 어, 이 무천이 금이 이번에 이렇게 목대가 좋은 아이들이 왔다 그랬죠. 어, 무천이 금이 농장에 또 멋진 아이들이 숨겨져 있더라고요. 제가 골라왔어요. 여러분, 이 아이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무천이 삼만 오천 원 드리고요. 마순 군생 이거 하나 남았어요. 하나. 마순 군생 만 이천 원 드립니다. 만 이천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도, 어, 이 아이도 무천이 금. 무천이 금이 이번에 멋스럽고 예뻐. 이 아이가 아주 빨갛게 물들어줍니다. 와인 빛깔로. 여러분, 이렇게 생겼다고 안 이쁘다고 어떤 분 그러시는데요. 이거 여, 지금 여름이라 물 빠져서 최고 안 이쁠 때의 모습이고, 이제 이렇게 물 들다가 완전 와인 칼라에다가 금이 이렇게 돌아오기 때문에 환상적으로 멋지고 예뻐요. 강추해드립니다. 무천이 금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아까 핑크 여왕, 핑크 여왕 삼만 원 드리고, 와, 이 아이는, 어, 이 아이는 이름이 지워졌다. 어쩔까?
어, 농장 갔다 와야 되는데, 어, 에스피, 에스피로 드릴게요. 에스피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이건 아테나 오베슘이라는 아이인데 아테네 오베슘, 어, 핑크핑크한 꽃이 피어주고요. 목대가 이렇게 멋집니다. 이 아이 오늘 세일해 드릴게요. 오늘 십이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 십이만 원. 그리고 이 아이도 십이만 원 드립니다. 이 아이 이름이, 이름이 어려워요. 읽기도 힘들어 저는. 자, 여러분 읽어보세요. 어, 왜 그 카메라가 자, 노조라템 켈, 캡타페스, 캡타페스. 한글로 써달라고 그랬어요. 영어로 막 쓰길래 못 읽어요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멋진데 이 아이 이름은 어려운데 이렇게 구근이 멋있어요, 여러분. 이 아이 십이만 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도 신상인데요. 어, 얘, 이 아이가 저렴한 아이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왕 많이 안 가져오는 거라서 좋은 걸로 가져왔습니다. 구근이 이렇게 멋져요, 여러분. 구근이 멋스러운 아이. 어, 보레비카울, 어, 바카엔시스. <laughs> 이름 어렵죠? 만 십이만 원 드립니다. 어우, 얘네들은, 어이구, 아프리카 식물은 가격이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게 드려도 있습니다. 이거 이 아이는 더스트 로즈 화분째 오늘은, 음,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더스트 로즈 화분째 이만 오천 원. 조금 살짝이 구경하면서 옆으로 왔습니다. 네가 거기서 나와. 여러분 화분 채우기에 드리려고 제가 뒤에 뒷곁에 노숙장에 그 비 안 맞는 노숙장이 있어요. 비닐 쳐놓은 거기에 가서 이거 찾아왔어요. 몇 개. 어, 저렴이 드릴게요. 어, 어, 블루엘프, 블루엘프 요 아이는 이렇게 가을된 물들죠. 지금 꼭지점을 찍었어요. 노숙에 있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오천 원 드리고, 이쪽에 뒤에 있는 아이 블루엘프 요 아이는, 어, 칠천 원 드립니다. 너무 이쁘죠? 자, 이, 이 꼭지점이 이렇게 빵글빵글하게 핑글핑글하게 벌써 물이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 예쁩니다. 구입해보세요. 이 아이는 나나 후꼬미니, 나나 후꼬미니 이 아이는 오천 원 드리고, 이 아이는 어, 아까 핑크루비 저쪽에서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이것보다 훨씬 빨갛게 물들 거예요, 여러분. 이 아이는 오천 원 드립니다. 핑크루비 삼십구 번. 핑크루비 삼십구 번은 오천 원입니다. 핑크루비. 그리고 이 아이는 아까 이름 알았는데 <laughs> 이름이 어 팅거벨, 팅거벨, 팅거벨입니다. 팅거벨이 노숙 중에 있었기 때문에 따글따글합니다. 삼십팔 번 팅거벨도 오천 원 드립니다. 여러분 빈화분 채우세요. 이렇게 자, 오천 원 드리고, 자, 메비나, 메비나 군생. 이 아이 빨갛게 물들어주는 아이입니다. 가을 되면. 이 아이는 칠천 원 드립니다. 메비나 군, 어, 메비나 군생 칠천 원. 이 아이는 이름을 몰라. 글쎄, 이름, 이름, 이름을 몰라요. 보낼 때 한번 찾아봐 올게요. 사십일 번. 이름을 몰라서 이 아이는 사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무슨 금인데? 이게 무슨 금이에요? 이게 어, 무슨 금이에요? 아무튼 금인데 제가 보낼 때 이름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 금. 이 아이 이게 무슨 금이지? 저쪽에 가면 있는데 잠시만요. 저거 이름 찾으러 갔더니 거기에도 역시나 이름이 없어요. 글쎄. 이 아이 보내시 드릴 때 이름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름이 없어서 이 아이 칠천 원 드리겠습니다. 사십 번 에스피 어, 칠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름 있으신 분, 아시는 분들 문자 주세요. <laughs> 문자 달라고 맨날 하면 안 되는데. 은슬로우, 은슬로우. 이거는 어저께 판매되었던 거고, 이거는 보내드려야 돼요. 보내드리고, 어, 요 아이. 와, 이쁘다. 수영 군생. 수영 군생 너무 예쁜데, 머리만. 어, 식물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식물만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식물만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얘는 아니다. 죄송해요. 어, 요 아이 포장해야 돼요. 어, 죄송합니다. 어, 요 아이 저쪽에 더 예쁜 것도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음, 실수, 실수. 어, 이렇게 이쁘게 아이들 와서요, 여러분. 요 아이 차민 군생입니다. 차민 군생. 차민 군생. 어, 여러분들 오늘 빈 화분 채우시라고 요 아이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팔천 원. 차민 군생 중자. 특자 아니에요? 특자 아니고, 어, 중자. 중품인데 얘도 십오 센티미터 다 돼요. 십삼 센티미터 넘어요. 차민 군생. 차민 군생 이 아이 칠천 원 드리겠습니다. 원가 이하 세일이에요. 빈 화분 채우시라고. 어, 얼른 사세요. 이런 거는 빨리 사시는 거예요. 자, 이 아이는 릴리시나 군생입니다. 릴리시나 이, 이 두, 삼 두 그런데 이 두짜리가 많아요. 이렇게 보라보라 핑크핑크 물들어줄 아이인데, 어, 뒷곁에 있어서요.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줬습니다. 이 아이는 얼마일까요? 이 아이는 오천 원 드립니다. 릴리시나 오천 원 드리고, 아까 저쪽에서 보여드렸던 아이 하나에 더 보여드릴게요. 나나 호꼬미니 이렇게 이쁜 아이 오천 원 드립니다. 자, 옆으로 와서 이 아이는 칠십육 번 누다, 누다 군생, 누다 군생 사천 원 드리고요. 누다 군생 사천 원 드리고요. 음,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부케입니다. 부케. 어제 생각이 안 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부케 오늘 저렴이 드릴게요. 삼 도 군생이고 가을 되면 빨갛게 물들어줄 아이예요. 빈 화분 채우세요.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아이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사십오 번 부케 삼 도 군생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인데, 어, 저렴이 드릴게요. 오천 원 드립니다. 오천 원. 어, 그 다음에 어, 어, 덴섬입니다. 덴섬. 여름에 웬 덴섬이냐고요? 여러분들께 뭘 드릴까 티켓을 뒤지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눈에 띄었어요. 이제 가을 되고 겨울 되면 멋지게 구근도 생기고 예뻐질 아이, 이 아이 덴섬은 사천 원 드립니다. 어, 이 아이는 섭새 실리금입니다. 섭새 실리금. 어, 묵둥이로 뿌리 받아서 키운 아이들이어서 이렇게 건강하게 여름을 잘 났어요. 가을이어서 이제 더욱더 멋져지겠죠? 섭새 실리금 팔천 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링고스타입니다. 링고스타 노릇노릇 예뻐지고 이제 금도 들어올 아이인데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이 아이 합심하셔, 합식하셔도 좋아요. 외두짜리도 있고 이두짜리도 있고 삼두짜리도 있는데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laughs> 언제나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데 히라리움입니다. 히라리움을 제가 이렇게 계속 여러분들께 재입고 재입고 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아이가, 어, 참 착한 아이예요. 착한 아이. 그래서 잘 커주고요. 새구도 잘 나와주고요. 초보님들한테도 좋고요. 그 자리도 많이 차지 않아요. 목대가 이렇게 잘 나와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삼박자가 다 맞아요. 가격도 저렴해요. 십, 팔십일 번입니다. 어, 히라리움 세일해 드리는 거예요. 칠천 원씩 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오늘 저한테 있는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날씨는 덥고 힘들지만, 어, 빈 화분들 이럴 때 메꾸기 하셔요. 저렴하게 드리니까요. 어, 그리고 이쪽에 있는 창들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는데 여러분, 자, 이 창 에스피로 보내드릴게요. 에스피로. 자, 오십사 번, 오십사 번 만 오천 원, 사십 번, 사십 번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 너무 멋진 아이들이에요. 어, 옆에 있는 아이도 하나 보, 어, 보여드릴까요? 어, 마리아 칼릭스라는 아이인데 마리아 칼릭스 같기도 하고 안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칼릭스가, 제가 알고 있는 칼릭스는 얘가 아니거든요. 근데 칼릭스로 어, 이름이 붙여서 저한테 왔어요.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사십삼 번. 사십삼 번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요 아이 이름 없는 아이인데 이름 없는 아이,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드리고 제가 아끼던 아이들이에요. 자, 요 아이 미르입니다. 미르. 미르 사 번. 얘도 만 오천 원 드리고요. 미르, 미르는 여러분 좋은 거 다 아시죠? 미르, 미르 삼만, 아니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에 드릴 수 없는 아이인데 만 오천 원에 드려요. 자, 얘, 이 아이는 호반이라는 아이예요. 호반이라는 아이. 이 아이도 만 오천 원. 호반이라는 이 아이도 만 오천 원 드리고요. 이 아이는 금기가 있는데 마리아 종류 같기도 하고 금이 이렇게 들어져 있어요. 삼방금으로. 근데 요거 이 아이, 이 아이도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때 마세요. 만 오천 원. 이 번입니다. 이 번. 어, 이 번이 두 개여서, 어, 여러분 혼동될 수 있어서, 어, 번호 다른 거 드릴게요. 칠 번. 자, 칠 번입니다. 칠 번. 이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오늘 만 오천 원 코스 여러분 득템하세요. 자, 요 아이, 어, 요 아이 뭘까? 이름이 없어요. 이름도 몰라요. 이름도 없지만 이 아이들 멋진 아이들 제가, 어, 오래도록 같이 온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드리고, 원종 마리아라고 되어 있는데 이 아이도 이름 있는 아이예요. 근데 오늘 이름 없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에스피 구 번. 어, 이, 이름 알려달라 하시고 이름 없어서 취소하실 분들은 하지 말아주세요. 다른 분들 기회 드리게요. 어, 오늘 만 오천 원 드리고, 팔 번. 팔 번 요 아이도 에스피, 에스피입니다. 팔 번 만 오천 원 드리고, 음, 공 번, 영 번. 영 번 이 아이 정말 멋진 아이. 어, 진짜 멋진 아이 슈퍼클론. 슈퍼클론 이 아이도 오늘 같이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와, 이렇게 드리고 오늘은 여기만큼 드릴게요. 여러분 창, 어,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요. 하지만 이 아이들 크면 클수록 성체가 멋있어지면서, 어, 이름이 나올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다시 가격 조정해서 판매하시고 그러면 좋을 듯 합니다. 어, 다육사랑 천사농원은 음, 인천시 남동구 비료대로 팔팔팔 다시 일, 어, 대로변에 있어요. 대로변에 차 주차하시고 들어오시면 괜찮습니다. 어, 네, 다, 날씨는 덥지만 그래도 오셔서 커피도 드시고 예쁜 아이들도 구경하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오시면 여러분 맛있는 커피 또 예쁜 아이들 제가 선물도 드려요. 그냥 오셔서, 어, 노시다 가시면 좋겠고, 멀리 계신 분들, 어, 영상으로, 어, 주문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육사랑 늘 사랑해 주셔서 고맙고요. 더우니까 <laughs> 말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빨리 영상 마치려고 합니다. 늘 다육사랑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어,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